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난 강좌에 이어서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형식 중 문자열 데이터를 핸들링하기 위해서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문자열 함수 팔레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함수 팔레트를 여신 다음에 문자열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림에서 보시는 것 바와 같이 문자열과 관련된 다양한 함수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문자열 데이터 형식은 또 LabVIEW를 코딩하실 때 자주 사용하는 데이터 형식이기 때문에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좀 자주 사용하는 문자열 함수 몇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그 대표적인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문자열 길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문자열을 인가를 해주면 그 문자열의 개수를 숫자로 이렇게 알려주는 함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 개의 문자열을 하나의 연결된 문자열로 만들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문자열 연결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이전에 숫자형 함수 팔레트에서 복합연산이라는 함수가 있었죠. 그걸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게 문자열 연결 함수를 호출을 하면 처음에는 입력이 두 개고 출력이 하나인 상태로 나오게 되는데, 마우스를 가장자리를 선택을 하고 드래그를 하면 입력의 개수를 원하는 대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으로 나가는 연결된 문자열은 문자열 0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자열 1 이런 순서로 이렇게 하나의 문자열로 출력이 나가게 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제 문자열 잘라내기라고 해서 입력 문자열에 대해서 offset과 offset으로부터 얼마만큼의 그 데이터를 내가 잘라낼 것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에 대해서는 뒤에 실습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습 문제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문자열 길이 함수를 사용하여 입력 문자열에 대한 길이를 확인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입력 문자열이 hello world 느낌표라고 하면 길이는 12개인데요. 개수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도 하나의 문자열입니다. 그래서 6, 7, 8, 9, 10, 11, 12 해서 총 길이는 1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열 함수 팔레트에서 또 많이 사용하는 게 숫자, 그러니까 숫자를 문자로 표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 데이터의 숫자를 숫자형으로 이제 변환해주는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0진수, 16진수, 소수점, 지수 숫자로도 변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반대로 숫자를 문자열로도 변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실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론에 대해서는 마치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은 일단 컨트롤 팔레트에서 하나의 문자열 컨트롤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입력으로는 좀 전에 예제에서 나왔던 것처럼 hello world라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함수 팔레트의 문자열에 가서 일단 이 문자열의 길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생성의 인디케이터 해보면, 자, 실행을 해보면 길이는 12가 나왔죠. 자, 다음으로 문자열 연결 함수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문자열 연결 함수가 있고요. 설명드린 것처럼 디폴트로는 두 개죠. 그리고 요 도움말을 보셨을 때 이전 강좌에서도 설명드렸었을 텐데요. 보셨을 때 입력 그 파라미터들 중에서 굵은 글자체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은 반드시 필요한 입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문자열 연결 함수를 호출했더니 실행 버튼이 깨졌죠. 다 이걸 지워보면 실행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문자열 연결을 부르면 깨지죠. 그래서 입력을 하나는 hello world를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서 문자열 컨트롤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LabVIEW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문자열 입력을 문자열 연결 함수 입력으로 넣어줬고요. 그러면 이제 출력으로는 출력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Hello World 느낌표에 LabVIEW라고 바로 입력 문자열 두 개를 연속해서 하나의 연결된 문자열로 출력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문자열 잘라내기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방금 전에 나온 것 중에 자, 아까 Hello World 느낌표가 길이가 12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offset을 이렇게 주고 길이는 놔둘게요. 그러면은 offset 이후에 모든 문자열이 출력으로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원하는 결과는 LabVIEW가 될 것 같고요. 자, 맞죠? 예, 이런 식으로 문자열 잘라내기 함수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많이 쓰는 함수가 패턴 매칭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 매칭도 입력으로는 문자열과 정규식 두 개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정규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내가 일치하는 패턴이 어떤 정규식 형태로 되는지를 나타내기 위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연결된 문자열에서 저는 정규식을 이렇게, 이걸로 안 하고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LabVIEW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전 문자열은 분명히 Hello World 느낌표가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후 문자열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공백으로 나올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고요. 한번 해볼게요. 자, 맞죠? 그래서 정규식이 LabVIEW이기 때문에 LabVIEW 이전 문자열인 Hello World 느낌표만 나오고 이후 문자열은 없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LabVIEW world라고 하고 실행하면 이후 문자열은 스페이스바, 그러니까 한 칸 이제 띄어서 world라는 게 나와야 되겠죠. 잠시만요. 이후 문자열 hello LabVIEW world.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이상하네. 이후 문자열이 왜 안 나올까요? 그러면 일단은 일치하는 문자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는 LabVIEW가 돼야 될 거고요. 아하, LabView, 그렇죠. <laughs> 이건 제가 좀 착각했는데요. 예, 이런 결과가 맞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패턴 일치라는 함수도 많이 씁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어떨 때 쓰냐면, 뭐 configuration 파일이 텍스트 파일 기반으로 되어 있다고 했을 때, 그 configuration 파일을 읽어와서 원하는 정보를 뽑아낼 수 있는 parser를 구현할 때 패턴 일치 함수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숫자와 문자열을 변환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자열로 표현된 숫자를 숫자형 데이터 타입으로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표적인 게 10진수. 자, 예를 들어서 10진수 숫자인데 이것도 그냥 여기 아까 길이 얘를 생성의 indicator로 하면은 앞에 거는 숫자형이지만 이 뒤에 거는 문자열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10진수 문자열을 숫자로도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생성의 indicator. 그러면 이거는 숫자 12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팔진수, 소수점, 뭐 다양한 숫자형 문자열을 숫자로 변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추후에 함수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더 개인적으로 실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스프레드시트 문자열을 배열로도 변환해주는 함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추후에 한번 쓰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거나 대문자를 소문자로 바꾸거나, 그리고 문자열 상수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얘는 그냥 상수고요. 얘는 빈 문자열, 스페이스 상수도 있고요. 탭 상수도 있고, carriage return, line feed, 라인 끝 상수라고 해서 문자열 상수, 다양한 문자열 상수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 문자열 상수들은 앞서 설명드렸던 이 문자열 연결 함수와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도 뭐 많이 쓰는 함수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경로를 문자열로 바꾼다거나 하는 함수들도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경로를 소프트웨어적으로 핸들링해서 가공한 경로를 다시 경로 입력으로 넣어주거나 할 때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써보시면서 손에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문자열 함수 팔레트에서 제공하는 함수들 중에서 많이 사용하는 함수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